샬롬. 오늘도 믿음의 확언을 선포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다. 내 안에 나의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게 해 주시고 또 살게 해 주신다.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누리고 나누는 전하는 삶을 산다. 오늘도 하나님을 기뻐하며 산다. 나는 남편으로, 아빠로, 자녀로, 형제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내게 허락하신 이 자리를 지킨다. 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주는 설득력 있는 작가 겸 강사다. 나는 사람들의 머리와 마음을 예쁘게 다듬어주는 디자이너다. 나는 화평케 하는 직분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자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은 12월 18일 목요일 272일차 말씀은 사무엘 하 20장입니다. 그리고 주제는 세바가 반란을 일으키다 입니다. 자, 비그리스의 아들 세바는 남봉꾼이었다. 남봉꾼은 그냥 좀 허랑방탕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세바는 나팔을 불면서 우리는 다윗과 상관이 없고 우리 이새의 아들에게서는 얻을 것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반란을 일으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아, 집으로 돌아가자. 근데 남봉꾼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을 떠나 세바를 따릅니다. 어이없죠. 남봉꾼인데. 그러나 유다 사람들은 자기 왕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 왕궁으로 돌아왔고 왕궁을 지키기 위해 두었던 후궁들을 별실에 가두고 죽을 때까지 그 집에 갇혀 살게 됩니다. 그러나 음식은 다 주고 과부로 살게 되죠. 왕이 아마사에게 유다 사람들에게 3일 안에 나에게 나아오라고 전하고 그대도 함께 오시오 합니다. 하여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부르러 갔다가 허나 왕이 정한 기간을 넘겨버립니다. 다윗이 아비새에게 세바는 압살롬보다 더 위험하고 그를 뒤쫓아 강하고 튼튼한 성을 찾아 들어가기 전에 잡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야 요압의 부하들과 그렛 사람, 블렛 사람 그리고 모든 군인들이 아비새와 함께 갑니다.
요압과 그 군대가 기브온에 있을 때 아마사를 만납니다. 그때 요압이 아마사에게 형님 모든 일이 평안하시오 하면서 입을 맞추려고 하는데 요압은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입을 맞추며 배에 칼을 찔러 죽입니다. 아마사는 요압의 손에 칼이 든지를 몰랐습니다. 다시 세바를 뒤쫓아갑니다. 세바는 벳마아가의 아벨에 있었습니다. 요압 군대가 성벽을 무너뜨리려고 하자 어떤 지혜로운 여자가 제 말을 들어보십시오. 전에는 도움말을 구할 일이 있으면 아벨로 가라 하고 했습니다. 저는 평화를 좋아하는 충성스러운 이스라엘 백성 중 한 사람입니다. 여호와의 성인 이 성을 왜 멸망시키려 하십니까? 요압이 결코 아니라. 하지만 이 성에 세바라는 사람이 있어. 그는 왕을 향해 반란을 일으켰어. 만약 그 사람을 데려오면 이 성을 그대로 있을 것이요 하여 세바의 머리를 베어 성문 밖으로 던져줍니다. 요압은 나팔을 불어 그 군대는 성을 떠납니다. 요압은 다시 총사령관이 되고 브나야는 그렛과 블렛 사람을 지휘하고 아도니람은 강제 노동하는 이들을 감독하고 여호사밧은 역사 기록관이 되고 스와는 서기관이 되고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 야일 사람 이라는 다윗의 제사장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참 성경 곳곳에 또 지혜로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죠? 어떤 지혜로운 여자라고도 나와 있고, 그리고 요압의 참 그 권력욕, 아마사가 원래 총사령관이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그렇게 약속했기 때문에. 근데 요압이 아마사를 만나서 자기의 위치를 차지하기 위해서 죽이고 맙니다. 또 이러한 일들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우리가 많이 봐서 알죠.
그래, 우리 힘으로 우리 자리를 지킨다는 것은 참 어리석은 짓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세워주셨다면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지켜주심을 알고 믿고 기다리는, 그리고 또 받아들일 줄 아는 그런 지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다윗과 같이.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억지로 해서 세워지는 자리가 아니고 내가 무엇을 해서 그 자리에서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갈 때 제가 그 자리를 지키든 지키지 않든 그 자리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자리면 하나님께서 꼭 그 자리를 지켜주실 겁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올라가게 하실 거고, 첫째 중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최우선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마음을 함께하는 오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아 자.